덧셈과 뺄셈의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기. 오늘은 덧셈과 뺄셈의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는 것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저기 봐. 보물상자가 있어. 이 안에 어떤 보물이 들어있는지 열어보자.
상자에 자물쇠가 있어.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돼.
여기 비밀번호에 대한 단서가 써있는 종이를 찾았어.
어떤 단서인지 같이 읽어보자.
덧셈식 십오 더하기 오는 이십과 같다를 뺄셈식 두 개로 바꾸세요. 덧셈과 뺄셈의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는 문제네. 문제를 풀고 보물상자를 열어보자.
좋아. 일단 주어진 덧셈식에 있는 세 수 사이의 관계를 찾아보자.
주어진 식을 수직선에 나타내보자.
십오에서 오를 더 가면 이십이 돼. 뺄셈식은 어떻게 만들지?
수직선을 보면서 다시 생각해보자. 십오에서 오만큼 더 가니 이십이 나왔어. 그럼 이십에서 다시 오를 빼면 어떻게 될까?
이십에서 오를 빼면 십오가 돼.
따라서 이십 빼기 오는 십오와 같다라는 뺄셈식을 만들 수 있어.
식을 한 개 더 만들 수 있어. 이십에서 십오를 덜어내면 오가 남는 것을 보니 이십 빼기 십오는 오와 같다의 뺄셈식을 만들 수 있네. 덧셈식을 반대로 생각하니 뺄셈식이 이십 빼기 오는 십오와 같다, 이십 빼기 십오는 오와 같다로 두 개가 나왔어. 이제 식을 입력해서 상자를 열자. 와, 상자가 열렸다! 어, 배움이야, 이것 봐. 안에 조그만 보물 상자가 하나 더 있어.
이번에도 비밀번호에 대한 단서가 쓰여 있어. 아까처럼 풀어보자.
좋아. 뺄셈식 십이 빼기 오는 칠과 같다를 덧셈식 두 개로 바꾸세요.
이번에는 아까와 반대로 뺄셈식을 덧셈식으로 바꿔야 해.
수직선에 뺄셈을 나타내보자.
십이에서 오를 빼니 칠이 나오는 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.
이제 뺄셈식을 덧셈식으로 바꿔보자.
십이에서 오를 빼서 칠이 나온다는 건 반대로 칠에서 다시 오를 더하면 원래 수 십이를 만들 수 있다는 뜻이야.
덧셈식으로 나타내면 칠 더하기 오는 십이와 같다가 돼.
또 순서를 바꾸어서 생각하면 오에서 칠을 더해도 원래 수 십이가 나오니까 이것을 덧셈식으로 나타내면 오 더하기 칠은 십이와 같다가 돼.
아, 덧셈식을 반대로 생각하면 뺄셈식이 나오고 뺄셈식을 반대로 생각하면 덧셈식이 나오는구나.
이제 덧셈식 두 개를 입력하고 보물상자를 열자. 야호! 보물상자를 열었다! 안에 들어있는 건 간식꾸러미였어. 우리 반 친구들과 나눠 먹자.
좋은 생각이야. 덧셈식을 뺄셈식으로, 뺄셈식을 덧셈식으로 만드는 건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어.
맞아. 그럼 오늘 알게 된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볼까?
그래.
오늘은 덧셈과 뺄셈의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기를 공부했습니다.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? 덧셈식을 뺄셈식으로 바꾸어 보겠습니다. 육 더하기 사는 십과 같다를 뺄셈식으로 바꾸어 볼까요? 육과 사는 더해서 십이 되는 두 수입니다. 따라서 덧셈의 결과인 십에서 사를 빼면 육이 나오고 십에서 육을 빼면 사가 나옵니다. 따라서 십 빼기 사는 육과 같다. 십 빼기 육은 사와 같다의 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뺄셈식을 덧셈식으로 바꾸어 보겠습니다. 뺄셈식이 십 빼기 삼은 칠과 같다일 때 십에서 삼을 빼면 칠이 나왔으므로 반대로 칠에서 삼을 더하면 처음 숫자인 십이 나옵니다. 따라서 칠 더하기 삼은 십과 같다의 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더하는 순서를 바꾸면 삼에다 칠을 더해도 값은 똑같이 십이 나오므로 삼 더하기 칠은 십과 같다의 식도 만들 수 있습니다.
오늘은 덧셈과 뺄셈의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는 것에 대해 알아봤어요.
친구들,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
안녕!